가난한 분들은 돈을 대할 때 어떻게 아끼지? 어떻게 깎지? 부자들은 무엇을 봤을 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까? 그리고 뭐 저희 아버지가 많이 말씀하시는 게 땅을 파봐라 돈이 나오나, 돈 벌기가 어렵다. 이제 그런 게 제 무의식 속에 자리 잡는 거예요. 어렸을 때 사회가 어떤 말을 주거든요. 그런 말들을 우리가 담죠. 수용해요. 나랑 맞지 않는 것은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증권사 앱을 딱 열었는데 이 숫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내 무의식이 돈의 액수만큼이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음 아픈 분들, 그 다음 멘탈의 성장을 원하는 분들을 돕고 있는 고유최면상담센터 대표원장 박보건이라고 합니다. 우리 삶은 그냥 무의식의 다 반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의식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는 것이다. 만약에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일단 통장을 좀 보시고 내가 어느 정도 부에 대해서 무의식을 갖고 있는지 파악한 후에 무의식을 바꾸면 부에 대해서 결과치도 바뀐다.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린다면 제가 내담자분들이 저희 센터에 오시면 마음속에서 하는 매트릭스를 1차 매트릭스라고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여기 현실이라고 보는 이곳을 2차 매트릭스라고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과 제가 해야 되는 일은 1차 매트릭스에 대한 일들을 해 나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현실이라고 불리는 이 2차 매트릭스의 결과치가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생활보호 대상자였어요. 누님이 네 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아주 무의식이 가난했죠. 돈은 아껴야 된다. 그리고 뭐 저희 아버지가 많이 말씀하시는 게 땅을 파봐라 돈이 나오나, 돈 벌기가 어렵다. 이제 그런 게 제 무의식 속에 자리 잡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1차 매트릭스에 각인이 되고 돈 벌기가 어렵구나, 땅을 파도 돈이 안 나오고 돈 벌기는 어렵고, 그러면 실제로 2차 매트릭스 저희가 돈 벌 가능성이 낮아지는 거예요. 무의식을 모르는 분이고 많이 배우지 못하고 그랬던 분이기 때문에 돈에 대한 안 좋은 무의식을 자꾸 저한테 많이 전해주셨죠. 제가 예전에 어떤 회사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어요. 직원으로. 거래처에 계신 대표님의 자제분이 입사를 하셨어요. 저랑 이제 동갑이라서 같이 좀 잘 지냈었는데 딱 볼 때부터 저랑 다른 성향인 게 딱 느껴졌어요. 여유가 있더라고요. 말할 때나 어디서나. 저는 그때 이제 무의식이 어렸을 때 열심히 해야 된다, 인정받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도 어릴 때부터 많이 듣고 자라서 회사 생활도 열심히 해야 되고 막 최선을 다해서 인정받아야 되고 뭐 이런 이제 무의식들이 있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는데, 이 친구는 6시 땡 하면 퇴근하고 당당하게 퇴근을 하더라고요, 아주. 그리고 근무 시간에도 제가 되게 열심히 일했던 것 같아요. 근무 시간도 제가 길고 업무량도 제가 좀 많고. 근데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그 회사를 퇴사하고 제가 이제 심리학 공부, 플라시보 끌어당김 이런 공부를 하면서 그 친구가 자주 떠올랐어요. 왜 떠올랐냐면 그 친구는 전광판을 갖고 있었어요. 예를 들면 뭐 신사역 사거리의 전광판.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하는 일이라고는 전광판이 고장나면 전광판 수리하는 분한테 전화를 해서 전광판을 고쳐달라는 얘기. 딱히 근로가 없는 분이세요, 그분은. 근데 돈은 어마어마하게 버시는 거죠. 그리고 계속 전광판을 늘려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서 저는 이제 무의식이 근로를 해야, 열심히 해야 돈을 번다는 게 장착이 돼 있으니까 그렇게밖에 현실이 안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이 어렸을 때 사회가 어떤 말을 주거든요. 그런 말들을 우리가 담죠. 수용해요. 나랑 맞지 않는 것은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내 안에 무의식으로 자리 잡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아이들한테, 성인한테 말할 때도 똑같죠. 돈에 관해서, 부에 관해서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이런 얘기들을 해줘야 그 사람의 무의식이 부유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신발끈, 운동화끈 매는 걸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배울 때는 처음 하는 거니까 낯설어서 신발끈 매다가 울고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경험한 다음에 신발끈을 막 매더라고요. 요쯤 되면 이제 무의식이 된 거죠. 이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어릴 때 부모님으로부터, 양육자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들은 말들 있잖아요. 맨 처음에 이제 의식적으로 들은데 그게 한 번, 두 번 듣기 시작하고 내가 수용하면 이제 내 무의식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내 자산을 증권사 앱을 딱 열었는데 이 숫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 내 부의식이 돈의 액수만큼이라는 거예요. 일단 너무 많은데요. 제가 지금 기억나는 것들은, 가난한 분들은 돈을 대할 때 어떻게 아끼지? 내가 뭘 사러 갔는데 이게 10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인받지? 어떻게 깎지? 막 이런 것들에 포커싱이 있다면, 부자들은 무엇을 봤을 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까? 여기에서 어떤 사업을 해야 수익이 창조될 수 있을까? 돈을 벌 수 있는 것에 포커싱을 자꾸 맞추고, 가난한 사람들은 아끼고 깎고 이런 것들을 중시 여기는 이제 무의식들이 있다고 해요. 부자들이 어떤 생활 태도, 돈에 대해서 어떤 하는지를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분들을 이렇게 보면 돈을 함부로 쓰진 않아요. 부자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부자 친구랑 만나게 되면 이 친구가 밥값을 낼 거야, 이 친구가 뭘 사줄 거야, 이제 이런 기대를 사실 제 무의식 속으로 하고 나갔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돈을 쓸 때는 근데 기분 좋게 쓰더라. 그리고 또 하나는 그분들이 attitude가 좋아요. 매너가 좋아요. 제가 돈 쓰는 것에 대해서도 잘 먹었다 보거나 덕분에 너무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 이렇게 꼭 좋은 코멘트를 해줘요. 우리가 이제 스타벅스를 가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는데 그러면 뭐 5,000원 정도 내외의 금액인데요. 부자 친구를 보고 저도 그거를 이제 따라하기 시작했는데 그 친구도 스타벅스를 가요, 같이 저랑. 근데 저희는 가끔은 25,000원짜리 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파는 5성급 호텔에 가서 커피를 마시는 날도 있어요. 커피가 25,000원이다 하면 조금 고가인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그 25,000원을 내고 그 공간에 있는 풍요로움과 그 공간이 주는 여유로움과, 뭐 매일 하실 수 있다면 매일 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작은 카페에 여러 번 가는 돈을 모아서 아주 좋은 자리, 좋은 식사, 좋은 분위기 이런 것을 종종 계속 주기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부유한 사람들의 에너지도 느낄 수 있고 좋은 환경에서 주는 에너지도 우리가 받게 돼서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또 더불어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돈하고 거래할 때는 돈이 뭐냐고 제가 물어봐요, 강의할 때. 그러면 뭐 어떤 분들은 수단이요, 또 어떤 분은 에너지요.
에너지요 말하는 정도면 돈 공부를 조금 하신 분이에요. 근데 거기서 제가 사람으로 대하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도구로 대해요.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면 알게 돼요. 왜냐면 우리가 다 이제 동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치밀하게 진짜 막 연기를 하더라도 그 진심이 전해지기 때문에 언젠간 알게 됩니다. 내가 도구로 쓰여진다는 걸 알 때 멀어지게 돼요. 기분 너무 나쁘잖아요, 도구인데. 그래서 돈을 대할 때 사람으로 대하고 정성스럽게 감사하게 이렇게 대해야지 그 다음에 애프터가 벌어질 수 있잖아요. 사람 관계도. 이 돈들이 향후에 이 사람이 되게 나랑 인연이 괜찮구나, 좋구나, 그런 기억 때문에 돈들이 또 돈들을 데리고, 이걸 에너지라고 하죠. 돈들을 데리고 다시 오는 거예요. 돈을 주는데도 기분 나쁘게 주고 돈을 쓰는데도 기분 나쁘게 쓰면 그러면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 다음에는 저한테 다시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낮아진다. 어떤 사람은 돈은 잘 벌어요. 근데 돈을 보유하는 힘은 또 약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돈은 잘 못 버는데 돈을 모으는 힘은 커서 200만 원을 벌더라도 막 180만 원씩 저축을 하는 거예요. 모으는 힘은 강해서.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막 5년 있으면 1억 됐어요 이러는 분들이 막 나오거든요. 몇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하나는 돈을 내 딸처럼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내 아들, 내 자식. 그래서 이 돈의 느낌은 뭐냐면, 아, 우리 주인이 나를 함부로 막 쓰는구나, 남이 돈 쓰라고 하면 쓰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저하고 가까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말할 때도 때문에 라는 단어, 어휘는 안 사용하는 게 좋아요. 돈과 관련해서는. 왜냐면 사실 돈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암수술을 못 받았어, 돈 때문에 내가 결혼할 때 집을 못 샀어, 이거는 사실 비문이에요. 왜냐면 돈이 잘못한 거는 없어요. 굳이 잘못을 따진다면 돈을 많이 못 모은 내가 부족한 거지 돈이 무슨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돈 탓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무의식의 골든타임은 자기 전, 일어난 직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좀 비몽사몽 하잖아요. 그때 침대에 누워서 1억을 벌게 되면 나의 하루가 어떻게 될까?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을 던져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내가 그런 질문 한번 던졌잖아요. 이 우주에서는 그것에 힘이 모아져요. 그래서 그 일을 이제 거울처럼 반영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그거와 관련된 그런 일들이 다가와요. 그래서 의식이 약할 때, 자기 전에, 일어난 직후에 와, 내가 이번 달에 1억을 벌게 되면 어떻게 될까? 내 삶은 어떻게 변할까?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심상화라는 방법이에요. 예전에 히딩크 감독님이 2002 월드컵 때 국가대표팀이 한 번도 월드컵 본선에서 1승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월드컵 본선 하면 아, 너무 무서운 무대, 이제 이런 중압감의 무의식에 사로잡혀 있을 때 그 경기장에서 골을 넣고 경기장에 있는 관중들이 환호하고 이런 것들을 미리 경험해 보게 하는 훈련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도 알려드릴 건데, 눈을 감고 자기 전에 또 일어난 직후에, 그리고 보통 막 핸드폰 보고 막 이러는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누워서 잠시 3분만, 아주 그 시간 금싸라기 시간이에요. 그때 내가 10층짜리 건물주가 돼서 그 1층 상가에 갔는데 그 1층 상가의 카페 주인이 사장님, 그 저희 새로운 미숫가루 음료가 나왔는데 이 미숫가루 음료 한번 맛보시죠 해서 주는 거예요. 근데 그 미숫가루 음료도 너무 맛있고 그 표정도 너무 감사하고 바람이 불고 커피 냄새. 그래서 심상화 명상, 심상화 최면을 통해서 경험한 것들은 우리 내가 1차 매트릭스가 그렇게 인식하기 때문에 2차 매트릭스에서 그분이 그런 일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잖아요. 주문한 다음에 앞에 있는 사람하고 그냥 사담을 나눠요. 최근에 어떻게 지냈어? 막 이러지, 고르곤졸라 피자를 진짜 나한테 줄까? 이런 걱정을 안 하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이런 심상화 명상, 심상화 최면을 한 이후에는 이것이 무조건 나에게 온다는 것을 믿고 레스토랑 주문하듯이 걱정하지 않으시는 게 되게 포인트예요. 지금도 제 안에는 약간 가난의 무의식이 느껴질 때가 종종 있어요. 언제냐면 음식점에 가서 할인을 받는데 그게 할인이 잘 된 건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올라와요. 근데 저희 와이프는 아, 어련히 다 잘 해주셨겠지. 그리고 목소리도 여유 있고 행동도 되게 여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와이프랑 같이 다니면 대접을 받아요. 어딜 가나 그렇게. 그래서 생활을 하실 때 마음속으로 자기 암시하는 거 제가 추천드려요. 우리 아빠 부자야. 무의식적으로 마음속으로 야, 이거 제가 내, 내가 내야 돼, 이런 고민 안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계산할 때 훨씬 편안해지고 훨씬 여유로워지고 돈을 가치 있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노력하는 스타일은 이런 것들을 계속 쓰는 방법도 있어요. 나는 올해 2025년 12월 31일 5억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매일 계속 씁니다. 포스트잇 같은 걸 만들어요. 저는 이거를 막 화장실 문에도 붙여놓고요, 신발 신고 나가는 현관 문에도 붙여놓고 노트북에도 붙여놓고, 그래서 내가 계속 자주 노출될 수 있도록 그 액수와 돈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서로 이제 만나는 분들한테 돈에 관해서 야, 너 올해 진짜 잘 될 것 같아, 돈 많이 벌 것 같아, 너 부유해질 것 같아, 이렇게 좋은 덕담들을 서로 많이 나눠줘야 돼요. 아, 너가 돈을 벌기는 뭘 버냐 너가, 이제 이렇게 나쁜 말 하는 게 아니라 너 진짜 이번 올해 잘 될 것 같다, 돈 많이 벌 것 같아, 이런 얘기들을 암시적으로 서로 많이 해주면 무의식에 심어주면 그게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강의를 들으신 분들 중에 나랑 이 책에서 나온 것들을 100일 동안 같이 해볼 분 있냐, 몇 분이 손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분들하고 같이 100일 동안 매일 100번 쓰고 매일 감사의 말을 전하고 감사 일기를 쓰고 심상화 명상을 하면서 일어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했더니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 그 중에 어떤 참가자는 그냥 일반 회사원으로 지내다가 회사가 부도가 나고 본인 가정이 좀 안 좋아져서 컵라면하고 소주 먹고 잠 드시고 이렇게 사셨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거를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분이 그때 프랜차이즈 본사를 창업하셨어요. 그분이 요리를 조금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잘 돼서 50호점 이상의 사업가가 되셨어요. 그리고 저 또한 제가 이제 그 프로그램을 끝내고 최면 심리 상담에 대한 매출도 되게 올라가고 제가 버는 돈의 액수가 한 3배수 이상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 방송을 보는 분들에게 제가 같이 좀 권유하고 싶은 건, 시간이 허락한다면 자주 써보세요.
방법은 날짜를 명시하시는 게 좋아요. 부자가 될 것입니다, 뭐 이렇게 막연한 거 말고 2025년 12월 나는 어떤 어떤 차를 타고 싶다면 그 차를 타고 강변북로를 달려서 헤이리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주문, 우리 음식 주문할 때도 정확하게 해야지 정확한 음식들이 나오잖아요. 그냥 맛있는 거 주세요 하면 아무 일이 벌어지지 않고, 그래서 정확하게 주문하셔야 돼요. 날짜, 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그걸 이루었을 때 내 상태, 하루에 한 번이라도 아주 기분 좋게. 그리고 포인트는 미소예요. 진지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하실 때 나도 모르게 미소가 져야 돼요. 여러 번 쓰는 방법도 효과가 있고요. 반대로 여러 번 쓰고 싶지 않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심상아 100번 쓰기, 시간을 정해놓고 나한테 확언을 말해주기, 그리고 무엇을 결제할 때 기분 좋게, 돈거래가 있을 때 늘 받을 때도 감사해 받고 1,000원 받을 때도 감사해 받고 1,000원을 줄 때도 감사해 하고, 내가 결제해야 되는데 조금 복잡하다 마음이, 그러면 우리 아빠 부자야. 그리고 기분 좋게 결제하셔야 돼요. 불안해요, 무기력해요, 이런 분들 오시거든요. 사실은 자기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 사랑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타인한테 사랑을 받아야 돼요. 저녁 5시에 이거 내일 오전 11시 볼 수 있겠냐, 그러면 사실 말이 안 되는 시간인데 어떤 분은 그걸 네 알겠습니다 이러는 분들이 있거든요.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학대하는 거예요, 자신을. 인사를 잘 먼저 하지도 못하고 인사를 잘 받지도 못합니다. 이런 분들은 왜 그러냐면 어떤 자기만의 망상이 있는 거예요. 논리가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이 나를 우습게 할 거야. 자기 치유로, 그런데 안 가고도 치유가 가능하다. 안녕하세요. 마음 아픈 분들, 멘탈로 성공하고 싶은 분들 돕고 있는 고유최면상담센터 대표원장 박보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희 내담자분들이 저희 상담센터 방문하셔서 우울해요 원장님, 불면증 있어요, 불안해요, 무기력해요, 막 이런 분들 오시거든요. 사실은 자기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 사랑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타인한테 사랑을 받아야 돼요. 또 타인한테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채워줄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구걸을 하게 돼요. 심리학을 공부하고 상담을 하면서 확실히 깨달은 것은 자기 사랑이 되었을 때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 자기 사랑이 있는데 문제가 있는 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자기 치유하고 자기 사랑이 뭐가 다른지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린다면, 자기 치유는 치자가 들어갔잖아요. 치유, 치료 이런 쪽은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사람의 어린 시절의 큰 상처, 무의식적인 이슈, 이런 것들을 다루는 영역을 치유 영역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게 우리 시대에 왜 필요하냐면 어린 나이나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 사회생활을 하지만 특히 또 30대, 40대 이런 분들은 한창 막 일을 하실 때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을 제가 많이 만나는데 또 공통점이 뭐였냐면 자기 사랑이 안 되면 우울증이니 불면증이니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또 이런 게 없는 분들은 워커홀릭이라든가 회사 끝나고 술집에 간다든가 게임을 한다든가 어떤 중독적인 증상들을 많이 경험하게 돼요. 상처가 남아있다면 그 상처는 어디선가 또 넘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기 치유란 나의 약함과 부족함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린다면 첫 번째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눈치 많이 보는 분들. 눈치 많이 보는 분들은 이제 왜 그러냐면 내가 저 사람한테 어떻게 비춰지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굳이 갑, 을로 따지면 나를 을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노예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눈치를 보는 것인데, 그렇게 눈치를 본다는 것을 저쪽 상대편이 알게 되면 그분이 좋은 분이면 또 문제가 안 되는데 나쁜 분이거나 또 좋은 분이어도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관계가 건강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선을 지나치지 않는 것이라면 그렇게 눈치 볼 이유는 없다. 그리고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당당함과 자신감을 가지고 일하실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일하셔야 업무 성과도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도 자기 치유가 필요하고요. 또 직장 생활에서 두 번째, 거절을 못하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이분들은 보통 말도 안 돼요. 수요일 날 저녁 5시에 이거 내일 오전 11시 볼 수 있겠냐. 그러면 사실 말이 안 되는 시간인데 어떤 분은 그걸 네 알겠습니다 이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뭐냐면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학대하는 거예요, 자신을. 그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해왔을 때 그거에 수용한 것도 학대고요. 그 다음에 그 짧은 시간 안에 그 일을 처리해야 되는 것도 학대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을 학대하는 프로세스에 집어넣게 되는 건데, 그래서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말을 해야 돼요. 그런데 본인이 회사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거나 직장 상사한테 이 일을 잘해서 마음에 들어야 한다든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거절을 못 하시는 건데, 근데 그것은 심리적인 상처가 되고 신체적인 고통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스트레스가 돼서 그 다음에는 신체적으로 뭐 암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집에 와서 가족들, 만만한 가족들한테 함부로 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일을 키우지 마시고 저는 그 일은 좀 어렵겠습니다, 이제 그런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말을 하려면 자기 치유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도 자기 치유가 필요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인사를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인사를 잘 먼저 하지도 못하고 인사를 잘 받지도 못합니다. 이런 분들은 왜 그러냐면 어떤 자기만의 망상이 있는 거예요. 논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인사를 먼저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우습게 알 거야, 아니면 친하다고 생각할 거야, 그리고 난 저 사람이 싫어. 근데 그건 본인이 의식적으로 알지 못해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상처 때문에 인사도 먼저 못하고, 어떤 사람이 좋게 인사를 해도 그 인사를 잘 받지를 못합니다. 이런 분 또한 상처가 있는 분들이에요. 이분들도 상담센터 안 와도 돼요. 이 자기 치유 방법만 제가 오늘 잘 알려드릴 거니까 일상생활에서 잘 하시면 치유될 수 있다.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 하는데 뭔가 부대끼고 불편하다, 그러면 그 시그널이 뭐냐면 난 자기 치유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는 시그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특정하게 문제가 있는 분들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은 아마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강도가 낮던 작던 자기 치유를 통해서 건강하고 좀 자유롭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가정에서도 이렇게 보면 우리가 자기 치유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회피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육아에 대해서, 아니면 분리수거는 누가 하고 공과금은 누가 납부하고, 더 나아가서는 말할 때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의사가 있을 땐 어떻게 표현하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협의해 나가고 소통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직면하지 않고 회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회피하는데, 뭐 가는 것으로 회피한다든가, 회사에서 연락이 왔다는 걸로 전화가 왔다, 카톡이 왔다, 뭐 등등으로 회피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음에 얘기하자든가. 근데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역시 자기 치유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너무 누가 봐도 중요한 문제인데 해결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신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자기 치유를 통해서 성장이 되면 부부간에도 가족 간에도 이런 대화들이, 소통들이 잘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통제하려는 분들도 있어요. 이분들은 예를 들면은 남편에게, 아내에게 10시까지 들어와라. 이거는 약속일 수도 있는데 서로 협의가 수긍이 안 되면 통제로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무슨 통제 받으려고 구속되려고 결혼 생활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소통을 통해서, 협의를 통해서 원만히 잘 해결해야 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뭐 아빠가 아들에게, 엄마가 딸에게, 아내가 남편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한다는 것은 그분 스스로도 되게 엄격할 가능성이 커요. 상대한테 그런다는 것은. 그래서 통제하려는 분 역시 본인이 예전에 그 누구로부터 통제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굴레를 그 대해서 끊어야 돼요. 물론 심리상담센터나 뭐 정신과 가는 방법도 있지만 자기 치유로 그런데 안 가고도 치유가 가능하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자기 치유하면 좋을 분들이고요. 세 번째는 기대 욕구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명절 세고 이혼 숫자가 증가됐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저도 총각일 때 <laughs> 몰랐는데 결혼을 해서 보니까 저는 되게 제가 인격적으로 되게 높은 수준에 있지 않나 스스로 이제 그러고 <laughs> 살아왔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와이프 처가에 갔는데 다 대체로 좋으세요. 좋은데 어떤 부분에서 제가 걸려 넘어지더라고요. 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제 안에 기대가 있는 거예요. 장모님, 장인어른이 저를 잘 대해주셨지만 조금 더 친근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았겠다, 이제 이런 기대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뭐냐면 채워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 결핍을 여기서도 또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대하려는 욕구를 자기 치유를 통해서 부부간의 가족 안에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현대인들 너무 바쁘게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저를 포함해서 자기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 좀 간편한 방법들을 오늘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오포노포노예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고 계신 것 같은데, 이건 하와이 전통 치유 방법이고, 하와이가 저는 진짜 자그마한 섬인 줄 알았는데 종합대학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거기에 있는 정신과에 술에 박사님이라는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이 본인이 약물 치료를 꾸준히 함에도 불구하고 환자들이 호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 나는 환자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의사구나. 떠나려는 찰나에 하와이의 전통 치유 방법이라고 호오포노포노라는 것이 있는데, 단순하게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를 마음속으로 말하거나 표현해서 말하는 방법인데, 이거를 해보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래서 환자들을 만나기 전에 앨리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이것들을 쭉 하고 회진을 돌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냐, 좋아지는 거예요. 환자들이 호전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 너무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희 내담자들한테도 권해드리는데, 그냥 일상생활에서 나에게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이렇게 나한테 말해줌으로써 나를 치유하는 거죠. 정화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 단어들은 의식 레벨이 되게 높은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의식 레벨이 높은 워딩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구사함으로써 부정적인 나를 좋은 상태로 끌어당길 수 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어느 일정 기간만 하시는 게 아니라 평생 해야 된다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감사는 많은 분들 알고 있겠지만 일상생활에서 체험할 수 있는 감사를 하시면 좋아요. 예를 들면 제가 시계가 있어서 친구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수돗물이 나오는 집에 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내가 차를 바꾸고 싶잖아요. 그러면 내 차에, 지금 갖고 있는 그 차에 감사해야 돼요. 집을 바꾸고 싶으시면 지금 살고 있는 내 집에 감사를 해야 됩니다. 감사는 창조의 에너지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린다면, 일상생활에서 멀리 찾지 말고 내 근처에 있는 거, 시계, 양말, 구두, 모든 것에 감사를 표현하면 그 감사는 타인한테 가는 게 아니라 그 감사 에너지는 다 나한테 돌아옵니다. 세 번째는 EFT라는 거예요. EFT는 손가락을 터치하면서 간단한 문구를 되풀이하면서 자신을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면서도 효과가 되게 빠른 방법이에요. 지금 따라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제가 홍길동이가 너무 미워요. 아주 저 인간을 내가 오늘 죽이든 살리든 내가 어떻게 해보고 싶어요. 막 그런 마음이 들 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비록 오늘 점심에 홍길동이가 나한테 나쁜 말을 해서 내가 많이 화가 나고 속이 상하고 수치심을 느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깊이 이해하고 온전히 사랑합니다. 이 단순한 문장을 손톱에 침 자리가 있어요. 그곳을 터치하면서 마음속으로 말하셔도 되고 입 밖으로 말하셔도 되는데, 대중교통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지하철에서 내 손가락을 이렇게 터치하고 있으면 이게 또 치료 효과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근무 시간에 내 책상 앞에 모니터 앞에 나만 파티션 딱 있고 혼자 계시잖아. 그럼 거기서도 내 손톱 아랫부분, 요 손톱에 보면 흰 부분이 있고요. 그 아랫부분 정도를 터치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아까 제가 말했던 부분, 나는 비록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나를 깊이 이해하고 온전히 사랑합니다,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제가 느꼈던 나쁜 감정들 있죠. 수치심, 화, 분노를 말하면서 제 손톱 아래를 터치합니다. 수치심, 수치스러워. 이것을 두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에 나는 나를 깊이 이해하고 온전히 사랑합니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당신을 깨우는 지식 시냅스.